발로란트의 귀여운 미니언에서 이제는 완벽한 간지 캐릭터로 자리잡고 정식 출시 후 리메이크와 버프로 인해 현재 거의 1tier 반열에 올라오고 있는 오멘. 사람인지 아닌지조차 알 수 없는 이 캐릭터에 대해 자세히 알아보자.
임자가 간다. 시야를 훔쳐주지.
오멘은 전략가 포지션의 캐릭터이다. 연막과 순간이동으로 끊임없이 심리전을 유도하고 적의 포지션에 혼란을 가져다주는 캐릭터이다. 저tier에서는 공격적인 플레이로 엔트리 역할까지 가능한 캐릭터이지만 고tier에서는 계속 재충전되는 연막을 최대한 사용해 끝까지 살아남고 심리전에 유리한 skill set으로 clutch를 노리는 플레이를 추천한다.
내 처치.
일단 간단히 스킬 설명부터 시작해보자. 어둠의 장막. 어둠의 장막은 상당히 먼 거리까지 원하는 위치에 뿌리는 게 가능한 연막인데 지속시간은 15초, 충전시간은 한 칸당 35초이다. 우클릭과 좌클릭으로 거리를 조절하고 화살표가 있는 곳으로 E키를 한 번 더 눌러주면 연막을 뿌릴 수 있다. 이 자세에서 R키를 한번 누르면 시점 모드 변경이 가능하다.
그림자 소환.
멀리 있는 곳은 3D 시점으로, 가까운 곳이나 빠르게 설치해야 할 땐 변경된 시점으로 하는 걸 추천한다.
그림자가 간다.
미니맵을 보면서 연막을 설치하면 한결 더 쉽게 연막 설치가 가능하다.
그림자 소환.
다음은 어둠의 발자국에 대해 알아보자. 어둠의 발자국은 오버워치 리퍼의 그림자 밟기와 상당히 유사한 기술이다. 거리 제한이 존재하지만 그 거리 안에서 에임을 가져다 놓은 곳은 어디든 순간이동을 할 수 있다. 출발 소리는 상당히 크지만 도착 소리는 들리긴 하나 상당히 작게 들리는 편이라 교전 상황이나 스파이크 설치 시 소리에 묻히기 때문에 심리전하기에 충분한 기술이다. 어느 정도 소리가 들리는지는 열심히 만들었지만 심해에 묻혀버린 오멘 사운드 가이드 영상을 통해 알아보자.
돼요? 돼요?
정식 버전으로 오면서 직관성이 상당히 좋아졌다. 기존에는 시야가 가려져 있으면 그저 감으로 텔레포트를 해야 했지만 이젠 도착 위치가 미니맵에 표시도 되고 화면에 화살표로 표시가 된다.
다음은 피해망상에 대해 알아보자. 피해망상은 모든 장애물을 뚫고 피격된 상대의 시야와 청각에 혼란을 주는 스킬이다. 패치 전에는 즉발로 나갔었는데 장착형으로 바뀌어서 Q를 누른 후 좌클릭을 해줘야 발사가 된다. 그전엔 진짜 사는 것조차 꺼려지는 스킬이었지만 판정 버프로 인해 신뢰성이 상당히 좋아졌다. 정확하게 길고 넓은 공간에 있는 적을 바보로 만들 수 있게 되었다. 이 스킬도 미니맵에 피격 범위가 표시가 되니 이걸 잘 보고 계산해서 던지자. 다음은 오멘의 궁인 그림자 습격에 대해 알아보자. 그림자 습격은 맵 원하는 곳 어디든 순간이동이 가능한 스킬이다.
도망쳐봐라.
하지만 순간이동 중에 오멘의 몸이 노출되고 소리도 넓은 범위에 들리는 편이라 막 쓰기에는 힘든 궁이다.
궁극기 준비 완료.
그래도 이번 패치 이후에 X키를 한 번 더 누르면 취소가 되어서 그나마 숨통이 트이게 되었다.
도망쳐봐라. 궁극기 준비 완료.
이 스킬도 미니맵에 소리 범위가 표시되기 때문에 잘 보고 소리가 들리지 않을 만한 곳으로 이동해보자. 이제 각 스킬의 응용 기술에 대해 알아보자. 어둠의 장막 응용. 어둠의 장막은 에임 높이에 따라서 연막이 나타나는 높이가 정해진다. 그래서 응용 가능한 것이 공중 연막이다. 이런 식으로 장애물이 없는 곳에 뿌리면 연막이 서서히 내려오고 화살표가 장애물에 걸치게 되면 공중에 연막을 설치하는 것이 가능하다. 이런 식으로 벽에 끼워 넣는 연막도 가능하다. 이 공중 연막만으로 응용 가능한 기술이 바로 one-way smoke라는 기술이다. 이런 식으로 특정 스팟에 연막을 치게 되면 적은 오멘을 보지 못하고 오멘은 적을 볼 수 있게 된다. 이곳 말고도 모든 맵에 상당히 많은 스팟이 존재한다. 모든 스팟을 다루게 되면 영상이 너무 길어지니까 자세한 건 우측 상단 카드를 눌러 one-way smoke만 다룬 강의를 통해 스팟을 익히자. 이런 식으로 상대는 보지 못하고 오멘만 일방적으로 공격이 가능하다. 어둠의 발자국 응용. 연막과 연계하여 적의 뒤를 잡는 기술이다. 생각보다 소리만 듣고 오멘의 순간이동에 대처하기가 어렵기 때문에 자신의 몸이나 상대의 시야를 연막으로 가리고 텔포하여 뒤를 잡는다면 상대방 입장에선 여간 까다로운 기술이 아니다. 실전 영상을 보는 것과 같이 시끄러운 상황에서 텔포 소리만 듣고 반응하는 건 정말 쉽지가 않다.
새 처치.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내 처치.
또 연막을 사용해서 사이트를 강제로 뚫고 적이 예상치 못한 곳을 텔레포트로 빠르게 점령하는 것도 가능하다.
눈을 가려주지.
다음은 공중연막과 연계한 텔포 기술이다.
그림자 소환.
공중에 연막을 던지고 텔포를 해서 적의 머리를 잡고 예상치 못한 타이밍에 공격을 할 수 있어서 매우 유용한 스킬이다.
소환.
실전 영상을 보면 서서히 내려오는 연막에 텔포가 가려져서 적이 위치 파악을 못하고 당해주는 것을 볼 수 있다.
그림자 소환.
다음은 포탈 페이크 텔포이다. 오멘의 순간이동은 점프 중에도 가능하다. 그래서 이런 식으로 점프 중에 텔포를 하고 포탈을 타면 몸은 밖에 있지만 포탈을 탄 것처럼 소리가 나서 페이크가 가능해진다. 바인드에서 여러가지 응용이 가능하기 때문에 매우 유용한 기술이다. 1대1 상황, 포탈 소리로 적의 혼란을 줘 설치할 여유를 만든 다음 자리를 잡고 클러치하는 상황이다. 피해망상 응용. 쩌리 스킬에서 이젠 오멘 필수 스킬이 된 피해망상, 높은 신뢰도를 통해서 텔레포트와 연계하는 것이 가능해졌다. 상대 입장에선 이런 식으로 시야와 소리가 모두 차단된다. 그래서 실전에선 이런 식으로 활용이 가능해진 것.
시야를 훔쳐주지. 제대로 맞았군. 시야를 훔쳐주지.
상당히 공격적인 운영이 가능해졌다. 그림자 습격 응용.
A 돌려봐요. 궁수 돌려요.
이제 그림자 습격은 취소가 가능해서 예전보단 부담이 훨씬 적어졌다.
아니야, 나이스.
그래서 현재는 그걸 이용한 정찰용 궁으로 많이 사용되고 있다.
쟤 다 B, 다 B. 사이트 안에 두 명 있고.
그 이외에는 소리가 들리지 않는 곳에 침투해 적의 수비 라인을 뒤로 물리게 하거나 클러치를 해야 할 때 사이트 반대편으로 이동해서 적의 수비진을 바보로 만들어 시간을 버는 등 다양하게 활용할 수 있게 되었다.
보여줘요, 오멘님.
궁은 실전 영상으로 몇 가지 예를 알아보자.
피닉스 죽이고 있어. 피닉스 기다렸다, 피닉스 죽이고. 나이스.
나이스.
우와, the fuck.
그림자가 간다.
이게 진짜.
눈을 가려주지.
오!
아니, 그거 그냥 가운데 사람 탄 거야.
그림자 소환. 그림자가 간다.
룸 같은 거.
어디 도망쳐봐라.
이쪽이야.
이쪽이다. 시야를 훔쳐주지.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어디 도망쳐봐라. 포기해라.
적군이
그림자가 간다. 어디 도망쳐봐라. 너 젠장. 여기다.
스킬 강의를 마치면서 추가로 자잘한 팁을 남기려고 한다. 오멘의 모든 기술은 소리에 상당히 민감하다. 그러기 때문에 미니맵에 뜨는 소리 범위를 잘 참고해서 스킬을 사용하자. 또 요즘은 연막 텔포를 예측해서 대기하고 있는 유저가 상당히 많은데 팀원들에게 연막 안에 총을 마구 쏴달라고 하자. 텔포하기 전에 피해망상을 써주는 것도 좋은 습관이다. 이렇게 해주면 무서워서 연막 안에서 대기하지도 못하고 대기한다 해도 눈먼 총알에 맞고 죽는 경우가 상당히 많다. 오멘의 텔포는 상당한 high risk high return 기술이므로 계속 똑같은 패턴 사용은 지양하자. 계속 패턴을 바꿔주면서 적의 혼란을 주는 것이 오멘 숙련도를 좌우할 것이다.
세이지 피 30 남았어요. 아, 20 남았어요.
이번 영상이 유익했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영상을 올리는데 큰 힘이 됩니다. 이번 영상도 시청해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